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박 주식연구소입니다. 네, 유튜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clears throat> 네, 오늘 배울 거는, 어, 오늘 배울 거라기보다는 잠깐 인트로, 네. 어, 한 일주일 정도, 네, 지난주 목요일부터 해서 <clears throat> 한 일주일 정도 그 베트남을 좀 다녀왔는데, 그 베트남 다녀오면서 주, 주식시장 좀 솔직히 뭐 많이 안 보고 <clears throat> 업무, 뭐 베트남 갔던 업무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쓰고 계속 업무를 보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소홀했는데, 어, 한국, 물론 뭐 베트남에서 짬짬이 다 보긴 봤지만 한국 와서 전체적인 차트를 보고 하니까 어, 기존 이제 제가 매매하던 종목, 추천했던 종목들, 뭐 좋게 흘러간 종목들은 정말 많고, 어, 뭐 굉장히 흐름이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물론 저는 아쉬움을 좀 많이 갖고 있었죠. <laughs> 제가 여기 한국에 계속 있었으면 같이 매매를 해서 수익을 더 많이 냈을 건데, 조금 아쉬움은 아쉬움대로, 뭐 그래도 일단은 어, 다른 종목 하나 좀 사놓고 가서 그게 우리 수익권 요거를 좀 제가 또 매매를 하고 갔어요. 이거 여러분들 아마 제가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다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인데, 요것도 이제 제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해놓고 갔거든요. 보통 갔다 왔더니 십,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좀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요걸로 어느 정도 좀 수익을 좀 냈고, 네, 일단은 오늘, 오늘은 그래도 원익큐브라는 종목이, 네, 원익큐브라는 종목이 오늘 거의 상한가 몇 퍼센트죠, 이게? 이십팔 점 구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살짝 밀렸는데, 요것도 제가 다 추천했던 종목이죠. 기억나시죠? 지난, 어, 유튜브 영상 보시면은 아마 있을 거예요. 뭐 어딘가에는 있을 건데, 어, 요것도 제가 다 추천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도 오늘 뭐 굉장히 큰 수익권을 좀 안겨다주고, 뭐 저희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어, 카톡방 회원님들 전부 다 뭐 다 수익 내고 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카톡방은, 어, 오픈 카톡으로 어, 여러분들 그 아시는 것처럼 카카오톡, 예, 오픈 카톡, 예, 오픈 카카오톡 여기서 채팅에서 오픈 채팅으로 검색을 하시고, 여기다가, 어, 차박 이렇게 주식연구소 치면은 요게 나와요. 요거 나오니까 여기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일단 들어오실 때는, 어, 아이디를, 어, 여기 닉네임 어차피 바꾸게 돼 있어요. 뭐 바꾸셔도 되니까 바꾸실 때는 차박 띄우고 원하시는 닉네임 이렇게 좀 한글로 적으셔갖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안 바, 닉네임을 안 바꾸시면 다 강퇴시켜요. 알겠죠? 예, 닉네임 안 바꾸, 안 바꾸고 그냥 가만히 잠수 타면 다 강퇴시키니까 꼭 닉네임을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좀 잘 이렇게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바꾸셔야 돼요. 네, 이런 분들 다 강퇴시킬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로 들어오신 분인데 강퇴시킵니다. <laughs> 네, 차박 주식연구소 검색하셔갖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일단은 뭐 카페 가입하라, 뭐 브이아이피 회원들 뭐 한다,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그냥, 예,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그냥. 그냥 하는 이유는 유튜브 뭐 어차피 좀 키우려고 하니까 유튜브에서 좋아요랑 뭐 시청 이런 거 좀 많이 좀 키우려고 이제 무료로 운영하는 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오늘 원익큐브라는 종목이 약 한 삼십 퍼센트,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까지 갔다가 좀 밀렸는데, 일단 원익큐브는 여기서 추천이 좀 나갔고요. 어, 일 차 매도가는 제가 여기로 잡았었어요. 이날 당일 고점, 이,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보시면은 삼육칠공. 일단 일 차 매도가를 삼육칠공으로 제가 좀 정해졌었어요. 삼육칠공. 아시겠나요? 일단 삼육칠공 일 차 매도가를 일단 정하고, 일단 뭐 일 차 목표가 일단 정하고, 그 이후로는 뭐 나머지 물량 홀딩 가져가는 전략이었는데, 어, 이 삼육칠공이라는 가격 오기까지가 다이나믹 했죠. 다이나믹 했어. 삼육칠공. 한번 삼육칠공으로 한번 해볼게요. 삼육칠공. 이 가격까지가 오기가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올라왔는데, 쭉 올라가면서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좀 이렇게 해서 좀 올라갔는데, 어, 뭐 좋아요. 근데 이, 이 종목은 추천 가격이 여기에요. 이천구백팔십 원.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천구백팔십 원, 삼천칠십, 삼천칠십 원. 요게, 어, 추천 가격입니다. 아, 좋죠. 여기 써있네요. 여기 그죠? 어, 좀 시간은 좀 걸렸어요. 뭐 한 팔월 때 십날 정도 추천했으니까 시간은 조금 걸렸어요. 뭐 일, 이, 삼, 사, 뭐 이십, 삼십, 뭐 딱 이, 이십 일 걸렸네요. 딱 이 주 걸렸네, 이 주. 네, 이 주 만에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수익이면은 굉장히 수익이 좀 많이 나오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차피 수익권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거라, 네, 좀 굉장히 큰 수익권. 그래서 이 큰 수익권이 보시면은 일단 여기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니까, 아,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니까 평단이 올라가겠죠. 그럼 평단이 올라간 가격은 중간 정도라고 좀 하고, 이 뭐 오늘 고점까지 봤을 때는 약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예, 삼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이런 종목 뭐 수익 난 거는 뭐 수익 난 거고, 일단 저는 지난 종목을 계속 뭐 이야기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일단 수익 <clears throat> 나는 종목이 있으면서 다음에 또 수익 나야 되니까 지난 거에 뭐 이건 얼마 벌었고 뭐 그거 중요하지 않고요. 앞으로 수익 나는 종목이 더 중요한 거고, 음, 이 종목도 헝성그룹도 아, 제가 추천 가격은 앞전 유튜브에도 있습니다. 앞전 유튜브에도 있는데 제 추천을 여기서 해줬어요. 요, 요 가격에서 좀 추천을 해주고 좀 큰 상승폭이 좀 다시 이어갔죠. 이것도 추천 대비해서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좀 나왔고요. 네, 어, 요거는 좀 베트남 가 있는 상황, 그 날에서부터 막 급등을 하더니 오늘까지 이렇게 보니까 좀 굉장히 많이 좀 올라와 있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뭐 다른 종목도 많은데, 어, 일단 요 두 종목만 일단 보고요. 일단 이런 종목들, 어, 굉장히 뭐 수익권이 뭐 좀 많이 나오는 종목들을 일단 여러분들도 이런 종목을 고르고 싶잖아요. 어, 이런 종목 어떻게 고르지? 아, 저 종목 어떻게 고르는 거야? 네, 분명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제가 좋아하는 차트예요. 좋아하는 차트인데, 어, 어떤 게 좋아하는 차트냐면요. 어, 일단은 패턴을 좀 보시면 돼요. 차트의 모양, 예, 모양을 좀 보시면 이 차트는 여기서 저, 고점을 좀 뚫으려고 하는 힘이 굉장히 강하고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역삼각형, 예, 즉 상승형 삼각형을 좀 만들고 있죠. 차트가 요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 종목, 예, 이런 종목 굉장히 좋고요. 또 하나는, 어, 이제 상승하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승 깃발형으로 올라가는 종목들, 예, 이런 종목들을 제가 좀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의 종목을 좀 많이 좋아하고, 좀 근데 별로 안 좋아하는 종목은 이렇게 하락 깃발형으로 고점이 자꾸 낮아지면서 저점을 깨려고 하는 이런 종목들은 좀 굉장히 좀 제가 싫어하는 차트 중에 하나고요. 근데 이거는 좀 굉장히 좋은 흐름이 좀 나왔죠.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오늘 좀 슈팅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이전 거래량보다 오늘 더 높은 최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앞전에 있는 물량 소화까지 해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이 좀 나왔습니다. 제가 이제 이 종목을 소개하면서 이야기 드린 게 삼성전자에서, 어, 오엘이디, 어, 최대 투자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좀 들었는데, 네, 폴더블 폰의 뭐 최대 부품을 뭐, 오 깜짝이야. 어, 옆에 이사 오네. 어, 깜짝이야. 씨. 네, 어, 깜짝이야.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진짜 굉장히 놀랐네, 이거 옆에 때문에. 네, 어우, 지금 갑자기 까먹었어, 말하다가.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네, 어쨌든 <clears throat> 그럼 이런 종목들 고르는 방법, 이런 종목 선정하는 방법이 뭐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차트의 유형을 먼저 보기 때문에 이런 비슷한 종목 위주로 좀 많이 봐요. 예, 비슷한 종목, 어, 어떤 종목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덱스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은 요것도, 예, 요런 구간까지 계속해서 좀 뭐 저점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고, 그 이런 종목들을 제가 이제 유지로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 좀, 좀 어느 정도 비슷하죠. 그리고 아이리버도 보시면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케이엠더블유도 보시면은 일단 고점 비교했을 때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 모습이 좀 보이시죠? 이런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종목들. 어, 그러면 종목들이 좀 다 비슷해요. 뭐 이렇게 비슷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은 종목들. 네, 이런 식으로, 어, 좀 제가 좋아, 좋아, 종목들이 다 비슷비슷해서 이렇게 저점 높아지고 고점도 좀 약간 좀 높아지는 종목이면 더 좋고, 네, 이런 식으로 뭐 요것도 계속해서 저점이 높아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네, 종목들이 제가 보는 것들은 다 똑같습니다. 이런 종목 위주로 보다 보니까 먹을 때 좀 크게 먹고, 어, 또 만약에 이런 자리에서 뭐 하락을 한다 하면은 이제 분할 매수 들어가는 거죠. 물론 베팅할 때는, 어, 원빵 뭐 몰빵 이런 건 안 하고요. 일단 분할 매수 들어가니까 뭐 내려주면 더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더, 더 좋다 생각하고 매매를 합니다. 어, 어, 굉장히 말을 좀 빨리 했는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도 어, 보셔야 돼요. 좀 뭘 봐야 되냐면은 종목들이 어느 정도 상승을 계속 하고 있다는 거는 뉴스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어, 어떤 이슈를 받을 만한 뉴스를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차트가 먼저 선행, 선행을 합니다. 차트가, 차트가 선행을 하고 그 다음에 뉴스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차트가 선행한다는 걸 일단은 어떻게 선행하는 걸 알, 알기 위해서는 일단 제일 중요한 거래량을 좀 봐야 되겠죠. 거래량이 계속해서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를 하방을 막아주고 있는지, 예, 그걸 굉장히 좀 중요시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전 매물대를 계속 소화를 해주고 있는 거래량인지, 혹은 이게 정말 다 털고 나온 거래량인지, 그걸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판단하는 좀 눈까지 좀 계속해서 공부를 하시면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나요? 네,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뭐 고점에서 막, 어, 막 이런 것처럼 고점 부분에서 거래량들이 막 터진다고 하는 것들은요, 어느 정도 좀 조심해야 돼, 해야 되는 요건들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은 좀 피하시고, 어, 저점 대비 일단 세 배에서 네 배, 다섯 배 이상 오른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는 비중을 최소한, 최소한을 줄여갖고 매매하시는 게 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한컴 엠디에스라는 종목인데요. 이것도 전장사업으로 해서 좀 이슈를 좀 받을 것 같아요. 일단 차트가 그렇게 좀 말해주고 있으니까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고, 뭐 일단 한 여기 이만 한 삼천 원 부근까지는 한번 그래도 슈팅 나오지 않을까. 그럼 이것도 꽤 한 수익률 좀 발생을 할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만 슈터 온다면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좀 발생할 구간이 있으니까 차트는 계속 위로 가는 종목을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일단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음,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종목 매매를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내-, 계속 내려가고 있으면요 돈을 못 벌어요. 어, 이렇게 좀 계속 내려가고 있는 종목에서는 돈을 벌기가 힘들어요. 물론 벌 수 있겠죠. 물론, 물론 뭐 이렇게 막 단타해갖고 돈을 벌 수 있겠지만, 어, 돈을 버는 것보다는 잃는 게 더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 하방으로, 하방으로 이렇게 계속 빠지는 종목들은 일단 매매하는 관심 종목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어, 배제를 하고 좀 위로 올라가는 종목에서 좀 매매를 하시는 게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종목들이 어, 끝까지 죽, 죽지는 않겠죠. 뭐 지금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에도 보시면은 여기 지금 저점을 만들면서 주가가 계속 좀 계속 뭐 우상향하려고 하는 지금 그림이 나오는데, 차라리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시는 것보다도 이런 자리에서는 솔직히 바닥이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십일선을 태우는 자리라던가 혹은 육십일선을 태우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시는 게 어, 굉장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매매하실 때 이것도 에이피 시스템도 보시면은 제가 매매했던 이유도 이런 자리에서는 절대 매매하진 않겠죠. 밑으로 계속 내려가는 자리에서는 절대 매매하지 않겠죠. 근데 어, 요, 요, 요 에이피 시스템을 보시면은 일단 거래량도 좀 바닥권에서 좀 많이 들어오고 지속해서 좀 계속해서 들어오는 모습이 보이고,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다 태워놓는 이런 자리에서 좀 매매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간단하게 이 정도만 뭐 보도록 하고요. 또 내일이나 해서 또 영상 또 하나 녹화를 해서 좀 올려놓을게요. 그거 한 일주일간 쉬었더니 좀 심심하네요. 좀 영상 녹화 좀 해서 좀 계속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